사장님 안녕하세요. 네, 저희 팔 주 동안 열심히 달려온 디티에스의 마지막을 예, 마무리하려고 합니다. 우리 사장님들이 팔 주 동안의 모든 스토리와 그리고 함께했던 시간들이 이 다이어리를 통해서 차곡차곡 쌓였을 텐데요. 우리 사장님들이 이 디티에스가 끝나더라도 다이어리에 어, 사장님들 활동을 미리 계획하시고 그리고 피드백하시고 그리고 어, 만났던 만남들을 정리해 가면서 우리 사업을 훨씬 더 성장하시고 또 이걸 통해서 사장님들도 훌륭한 리더로 거듭나시고 또 이 다이어리를 통해서 또 새로운 리더들을 많이 배출하실 수 있는 우리 사장님들 되시기를 응원합니다. 우리 사장님들 자기 긍정문으로 아침 일찍 시작하셨잖아요. 그걸 들으면서 저도 음, 아침에 약간 다운되어 있을 수 있었던 기분을 훨씬 더 업그레이드 시킬 수 있는 그런 시간들이었던 것 같습니다. 많은 자기 긍정 예, 선언문 중에서 사장님들에게 다시 한번 당부드리고 싶은 것은 나 스스로를 어, 존중하고 그리고 나의 가능성을 열어줄 수 있는 그러한 좋은 단어들을 선택해서 함께 아침마다 사장님들이 외치신다면 정말 그 외침이 결과로 나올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어, 나는 날마다 모든 면에서 점점 더 좋아지고 있다. 나는 내가 좋다. 이런 내가 좋다. 나는 나의 단점도 좋아하고 나의 장점도 좋다. 나는 나를 사랑한다. 누구보다 나를 사랑한다. 나를 사랑하는 내 자신이 참으로 좋다. 나를 사랑하는 마음이 있기에 이웃과 자연을 사랑할 수 있다. 나를 행복하게 할 수 있는 사람은 바로 나다. 나는 행복하다. 이런 내가 참 좋다. 아침마다 우리 사장님들이 이러한 긍정문으로 하루를 시작하시고 에너지를 모아주실 수 있는 그런 루틴을 계속해서 이어나가시기를 기도드립니다. 꿈을 이야기하는 사람은 두 종류가 있다고 합니다. 가만히 앉아서 이야기하는 사람들과 또 어떤 사람이 있을까요? 네, 직접 행동하고 움직이면서 이야기하는 사람. 예, 우리 사장님들은 후자의 그런 경험을 팔 주 동안 쌓으신 거고요. 이 쌓았던 그 경험을 다시 원점으로 돌아가지 않게 하기 위해서는 어떻게 하셔야 된다고요? 앞으로도 꾸준히 꾸준히 이것을 이어나가시는 것을 계속하는 겁니다. 사장님들에게 계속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이롬 플러스의 예, 이로미안, 특히 리더들은 어, 많은 루틴 중에서 저희가 박사님이 얘기하셨던 four basic 훈련을 통해서 리더들의 그러한 습관을 계속적으로 성장시키기 위해서 노력을 해야 된다는 것인데요.
예, 영적 생명력, 그리고 신체 활성화 복원력을 위한 만보 걷기, 그리고 스트레스 관리를 위해서 감사를 올려드리기, 그리고 저희가 매일 먹는 생식이 네 가지 루틴을 통해서 계속적으로 우리 사장님들이 성장하실 수 있는 그런 시간들이 되시기를 응원합니다. 인생을 산다는 것은 단순히 사회적 성공이나 부의 축적만이 아니라 내적으로 성장해야 간다, 성장해야 된다는 것이 필요하다는 것이고요. 그리고 우리는, 어, 계단의 중간에서 멈추든 계속 오르든 행복하거나 성장할 것이다라는 것을 절대 잊지 않으시길 바랍니다. 후회하기 싫으면 그렇게 살지 말고 그렇게 살 거면 후회하지 말아라. 성공 명언에 있던 그런 글인데요. 우리 사장님들이 하시는 모든 선택이 최고의 탁월한 올바른 훌륭한 선택이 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시는 그런 우리 사장님들이 되시기를 응원합니다. 마지막으로 제가, 어, 담쟁이라는 시가 하나 있어서 읽어드리고 마무리를 하려고 합니다. 어쩔 수 없는 벽이라고 우리가 느낄 때 그 담쟁이는 말없이 그 벽을 오른다. 물 한 방울 없고 씨앗 한 톨 살아남을 수 없는 저것은 절망의 벽이라고 말할 때 담쟁이는 서두르지 않고 앞으로 나아간다. 한 뼘이라도 꼭 여럿이 함께 손을 잡고 올라간다. 푸르게 절망을 다 덮을 때까지 바로 그 절망을 잡고 놓지 않는다. 저것은 넘을 수 없는 벽이라고 고개를 떨구고 있을 때 담쟁이 잎 하나는 담쟁이 잎 수천 개를 이끌고 결국 그 벽을 넘는다. 우리 사장님들 사업하시면서 힘든 일도 있으실 거고 또 힘든 만남도 있으실 겁니다. 항상 행복한 일이 있을 것 같지는 않잖아요. 하지만 우리 사장님들이 함께 담쟁이가 벽을 올라가듯이 함께 하시는 파트너와 스폰서와 함께 이롬플러스에서 사명을 다하시는 우리 DTS 훈련생들이 되시기를 기도드리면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DTS 네, 마무리하면서 제가 담쟁이라는 시를 한 편 읽어드리고 마무리하려고 합니다. 어쩔 수 없는 벽이라고 우리가 느낄 때 그 담쟁이는 말없이 그 벽을 오른다. 물 한 방울 없고 씨앗 한 톨 살아남을 수 없는 저것은 절망의 벽이라고 말할 때 담쟁이는 서두르지 않고 앞으로 나아간다. 한 뼘이라도 꼭 여럿이 함께 손을 잡고 올라간다. 푸르게 절망을 다 덮을 때까지 바로 그 절망을 잡고 놓지 않는다. 저것은 넘을 수 없는 벽이라고 고개를 떨구고 있을 때 담쟁이 잎 하나는 담쟁이 잎 수천 개를 이끌고 결국 그 벽을 넘는다.
우리 사장님들 사업을 하시면서 정말 좋은 일도 있으실 수 있고 힘든 일도 있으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좋은 파트너들을 만나실 수도 있고 조금은 힘든 그런 분들도 만나실 수 있을 텐데요. 하지만 우리가 여기서 말하는 담쟁이처럼 정말 넘지 못하는 그런 벽이라고 생각을 할 때 함께 손을 잡고 옆에 있는 분들과 같이 응원하면서 지지하고 격려하면서 그 벽을 하루하루 넘어가시다 보면 우리 사장님들이 원하시는 성공의 그 계단까지 올라가지 않으실까 생각이 듭니다. 이 DTS 동안에 우리 사장님들의 멘탈 코칭을 하면서 훨씬 제가 더 도전을 받고 우리 사장님들의 활동과 그리고 열심에 더, 어, 감동을 받았던 그런 시간들이었습니다. 앞으로도 함께 하면서 우리 사장님들에게 좋은 메시지와 좋은 영향력 교류받을 수 있는 그러한 저가 되도록 하고요. 그리고 우리 사장님들에게, 어, 지금까지 했었던 여러 가지 멘탈 코칭을 조금 더 훌륭하게 이어나갈 수 있도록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사장님들의 정말 예, 행복한 시간과 그리고 이롬플러스 안에서의 그러한 영향력 그리고 리더의 성공을 응원하고 지지하도록 하겠습니다. DTS 화이팅!
입니다. DTS 삼 기 팔 주 동안에 수료하신 우리 사장님들에게 박수를 보냅니다. <laughs> 저는 에듀 코칭을 하면서 우리 사장님들에게 건강, 그리고 제품, 그리고 영양과 질병에 관련된 전문성을 트레이너하는 과정을 함께 진행을 했습니다. 그 과정 중에 저희가 세 가지를 살펴봤는데요. 첫 번째, 생식 스크립트 작성하고 첨삭하기를 하셨습니다. 이 과정을 통해서 우리 사장님들의 언어를 훈련하고 또 사장님들의 생각을 정리할 수 있는 시간이 되셨으리란 생각이 듭니다. 이 과정을 통해서 우리 사장님들께서 상담을 하고 그 상담의 내용에 대한 체계적이고 논리적인 부분을 정리하면서 많은 상담에 도움이 되셨으리라는 생각이 들고요. 두 번째, 고객 상담 녹취 분석을 하셨습니다. 고객 상담 녹취를 하면서 우리 사장님들에 대한 스스로의 목소리와 상담 화법에 대한 셀프 피드백도 해보셨고요. 그리고 고객 상담에 대한 내용을 분석하시면서 우리 사장님들의 지식을 지혜롭게 잘 연결하고 또 그 지식을 누적하는 훈련들을 하셨습니다. 자, 그러면서 우리가 고객 상담을 하시면서 우리 사장님들의 가장 우수했던 점 중에 하나는 바로 제품에 대한 확신과 체험을 통한 공감과 사례 나눔이 매우 좋으셨고요. 또 구체적으로 제품을 복용하는 방법에 대한 제안도 아주 잘하셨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도 고객의 입장에서 지속적으로 관리를 받고 있다라는 신뢰감과 안정감을 줄 수 있는 그런 화법과 그리고 목소리, 이런 부분이 우리 사장님한테는 강점이셨고요.
또 무엇보다 고객에 대한 경청, 그리고 고객에 대한 공감 능력도 매우 우수하셨습니다. 자, 우리 사장님들께서 우리 고객님들에게 정보 전달의 역할도 하셨고 또 전문가로서 많은 역할을 하셨는데요. 저희가 이 과정을 통해서 조금 더 보완했으면 하는 부분도 있었습니다. 고객 상담을 하는 과정 중에 개선해야 될 부분은 우리 이 제품을 섭취하지 않았을 때 어떤 리스크가 생길까? 좀 더 이 상황에 대한 어, 좀 문제점을 제기해 주시고 이 부분을 우리 디엔에이 솔루션으로 자연스럽게 연결하시는 이러한 부분이 좀 더 훈련이 되셨으면 하는 생각이 들었고요. 그리고 우리 사장님들께서 이 제품에 관련된 지속적인 섭취를 위한 오토심 연결까지 자연스럽게 연결을 하셨으면 하는 부분에 대해서 좀 아쉬움이 남았습니다. 또 우리 사장님들이 상담을 너무 잘하시는데요. 워낙 지식적인 부분이 많다 보니까 어, 고객에 대한 상담보다는 고객에 대한 교육으로 많이 이어졌습니다. 그래서 교육, 어, 고객에 대한 교육보다 교육에 대한 교육, 고객에 대한 상담으로 연결하는 부분에 대해서 좀 더 신경을 많이 썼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래서 상담할 때 놓치지 말아야 될 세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 질문하시고요. 그 질문에 대해서 관찰하시고요. 그 다음에 확인하고 문제를 해결해주는 이러한 논리적인 시스템을 통해서 고객 상담을 지혜롭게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리고 세 번째는 우리 사장님들과 함께 짜잔! <laughs> 제품 상담 일 분 스피치를 완성하셨습니다. 자, 이 스무 가지의 제품을 우리 사장님께서 완성을 하셨는데요. 이 자료는 바로, 어, 이 종강과 마무리와 함께 저희가 파일로 제공을 해드리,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사장님께서 두 가지, 두 가지씩 모아서 스무 가지의 제품을 완성을 하셨는데요. 우리 사장님들께 뜨거운 박수를 보냅니다. 사장님들께서 더욱더 화이팅 하시고 또한 여러 가지 훈련을 통해서 얻은 정보와 그리고 이 기술력을 가지고 더 멋지게 성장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시작.
안녕하세요. DTS 삼 기 사장님들, 그동안 정말 수고하셨습니다. 차세대 리더로 성장할 것을 기대합니다. 수고의 씨앗들이 많은 열매 맺길 축복하며 감사드립니다. 화이팅!
자,
DTS 삼 기 한현수,
강영화, 양현수, 이덕순,
강신현 사장님, 그동안
정말 수고 많으셨습니다.
앞으로 더 큰 리더가 되셔서 드림윙즈와 이롬플러스의 큰 역할 담당하실 줄 믿습니다. 축복합니다.
축복합니다.
DTS 삼 기 최매선 사장님, 수료를 축하드립니다.
임영주 사장님 새로운 출발을 기대하며 이롬플러스의 활약을 기대하겠습니다.
축복합니다.